동산 경로당 옆에는 개미 어린이집 있어요. 개미 어린이집 앞에는 남문교회가 커다랗게 보이네요. 오늘은 남문교회의 황토길을 가볼 예정입니다. 아, 요즘 너무 공원들이 잘 돼 있어서 집 위에도 바로 남문교회 바로 위에 황토길이 있어요. 개미 유아숲 체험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근데 아이들 놀이기구도 있고 황순원의 소나기가 생각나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유아동네 숲터입니다. 제가 황토길을 한번 시작을 해볼 예정입니다. 방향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집 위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네요. 바로 남문교회가 집인데 여기는 체육공원보다는 좀 작아요. 그래도 가까운 데 있다는 게 어디예요? 어, 신발이 안에 있어서 모르. 아, 변도 좋아지고 잠도 잘 오고. 와.
집에 가면 절대 안 말해. 근데 말해.
아, 삼십 분씩을 걸으니까 그러면 한 삼십 번을 돈다는 거네.
어떤 사람들은 매일 오나.
아, 아니 재미 붙이면 매일 오겠네요. 저는 처음이거든요 지금. 오, 그러니까 언제라도 오면 되네요. 아, 와야 되겠네요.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는데, 아, 그냥 걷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이게. 오, 변비도 사라지고 불면증도 사라졌대요 우리 어머님은. 우리 모두 맨발 벗기를 시작합시다. <laughs> 삼십 분. 그러니까 삼십 분만 해도 잠도 잘 오셨다. 이게 실제 경험자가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나보다 오래 다닌 사람들이 매일 와요.
예. 그게 이게 오장육부가 발에 있는데 발을 갖다 자극해 주니까 어, 신발 벗어서 걷는 게 훨씬 낫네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처음 왔어요 저는 세상에나. 어, 이 아래에요. 여기 삼십 분 걸어서 잠도 잘 오시고 변비도 사라지고. 예, 아니 저는 처음 왔으니까 몰라요 아직. 신림동에 넘어오니까 푸르지오 금방이네요. 어, 어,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백 세 백이십 세 건강 행복 찾으세요. 사랑합니다. 아, 잠이 잘 와요? 어, 며, 며칠 하셨어요 지금? 한 달? 이렇게 발 씻는 데도 있어서 좋아요. 자기 수건은 휴대용 조그만 거 가져와야 되겠네요. 발 마사지도 하고. 아, 잠이 잘 온대요. 이게 두 분 인터뷰하면 잠도 잘 오고 변비가 사라졌대요. 오장육부를 만져주니까. 아, 대단함. 집 위에 있었는데 처음 왔어요. 앞으로 종종 와야겠네요.